코로나19 확진자가 여전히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감염 취약시설의 확진 건수도 늘고 있는데요.
특히 60세 이상의 고위험군은 중증 위험이 높은 만큼 방역 수칙 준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정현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북은 1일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다시 3,000명대를 기록했습니다. 2일 0시 기준 도내 확진자는 3,322명으로 지난달 26일 3,239명에서 27일 2,903명으로 2,000명대를 유지하다 31일 1,000명대까지 떨어졌으나 이달 들어 다시 3,000명대에 들어섰습니다. 충북을 포함해 전국적으로 확진자가 늘고 있는 추세 속 모든 연령대에서 발생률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60세 이상 고위험군에서도 증가세가 지속되고 있고 지난달부터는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에서의 집단 발생 건수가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모든 연령대에서 발생률이 증가하였으며 젊은 연령층뿐만 아니라 60대 이상 고위험군에서도 지속적인 증가세가 보이고 있습니다. 감염 취약시설 발생 그리고 집단 발생의 증가 추세의 영향으로 중증 위험이 높은 60세 이상의 확진자 규모와 비중이 모두 증가하였습니다.
60세 이상 등 고위험군은 중증 위험이 높아 외출이나 만남 등 외부 접촉을 최소화하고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 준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열이 나거나 기침, 가래 등 호흡기 증상이 있다면 가까운 호흡기 환자 진료센터를 방문하고 KF80 이상의 보건용 마스크 착용이 권장되고 있습니다.
60세 이상 고위험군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불요불급한 외출이나 만남은 자제하시고 외부 접촉을 최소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가피한 경우에도 산밀시설 방문이나 마스크를 벗는 실내 취식은 최대한 자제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최근에는 대규모 실외 공연이나 스포츠 경기, 유원시설 이용객이 증가하면서 공연 전 의심 증상이 있다면 음성 결과가 확인될 때까지 참석을 보류하고 공연 관람 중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쓸 것이 당부되고 있습니다. 또 물놀이형 유원시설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물에 젖은 마스크는 교체해 상시 착용하는 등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CCS 뉴스 정현아입니다.